깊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맑은 물 흐르는 작은 샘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빠르다! 따스한 햇살 받으며 희망으로 가득 찬 나의 친구야. 빛처럼 밝은 마음으로 너를 안고 싶어.
네 명 손잡고 해라. 손잡고 이렇게 해라. 에이.
깊고 작은 산골짜기 사이로 맑은 물 흐르는 작은 샘터에 예쁜 꽃들 사이에 살짝 숨겨진 이슬 먹고 피어난 케이크 랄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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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랄랄라 헤이 행운을 가져다 준다는 수줍은 얼굴의 미소 따스한 햇살 받으며 희망으로 가득 찬 나의 친구야. 빛처럼 밝은 마음으로 너를 안고 싶어.
또 하나. 초록빛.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며 초록빛 바닷물에 두 손을 담그며 파란 하늘빛 물이 되지요. 어여쁜 초록빛 손이 되지요. 초록빛 얼굴에 초록빛 두 발을 담그며 담그며 숨결이 살라 걸음만.
안정하며 숨결이 살랑 걸음만 쳐요.
그래, 잘했다.
차렷! 경례! 다음은 개그 달인이 있겠습니다. 지금부터 비상대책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11시에 발생한 땡땡고등학교 폭탄 테러 사건입니다. 일단 애들을 대피시켜야 됩니다.
야, 안 돼! 야, 10분? 야, 10분 안에 언제 애들 다 대피시켜. 일단 애들 대피시키려면 청년한테 가야 될 거 아니야? 집에 가서 지금 땡땡고 폭탄 테러 사건. 효과, 효과. 야, 이거 심각한데? 일단 어떻게 해야 되지? 지금 당장 애들을 대피시켜야 합니다. 야, 심각한데? 애들은 지금 폭탄이 있는 걸 모르고 있냐? 네, 그렇습니다. 야, 심각한데? 이런다니까 지금. 지금 내 시청량이 심각하다, 심각하다. 나 뭐가 더 심각하지만은. 아, 일단 청량께 허락을 받아서 일단 대피시키러 가야 될 거 아니야, 애들. 자꾸 가서. 얘들아, 여기 폭탄 설치됐어. 빨리 대피해야 돼, 대피해야 돼. 네? 하면서 대피하냐? 안 한다니까, 진짜. 여기 폭탄 설치됐어. 대피해야 돼, 대피하면 아싸 수망한다면서 남자들 대피하거든. 여자들 봐봐. 아저씨, 저 다리 아픈데 좀 이따 가면 안 돼요? 이런다니까. 지금 폭탄이 터지겠는데 기다리다 보면 기다리다가 폭탄 터지고 우리 진짜 다 죽는 거야, 우리. 이런데 언제 10분이야? 언제 범인 폭탄 생각해서 언제 범인을 잡냐? 안 돼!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애들이 위험해. 지금부터 모두 내 지시에 따르도록 하세요. 먼저 경찰들을 불러 범인의 체취를 맡겨서 범인을 잡아내. 폭탄 제거반을 불러 폭탄을 제거한다. 알겠나?
똥개입니다. 제가 방금 퇴근했습니다.
진짜? 정말? 퇴근했어? 똥개야? 그래, 안 되겠다. 사람 불러야겠다.
야, 우리 세 명인데 뭘 사람을 불러? 일단 범인이 뭘 요구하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뭘 요구하는데?
네, 지금 범인을 당장 현금 10억을 몰래 갖고 오랍니다.
야, 안 돼! 현금 10억? 현금 10억이 땅 파면 나오냐? 안 나온다니까? 또 은행에 가서 대출을 받아야 돼요. 은행 가서 나라 없으니까 현금 10억만 주세요. 10억 여기 있습니다 하면서 주냐? 안 준다니까. 그래서 나라 없으니까 현금 10억만 주세요 하면서 표 뽑고 오세요. 이렇게 하고 표 뽑고 기다릴 거 아니야. 잡지 들어가지고. 오늘이 운세? 오늘 큰일 있을 것이다. 맞췄네? 근데 딱 보면 지난달 걸 입고 있어요. 이제 좀 내 차례다 싶어서 나가면 꼭 내 차례가 지나가 있어요. 이러는데 언제 10분 만에 언제 현금 10을 가지고 언제 우리한테 주냐? 안 돼! 너 또 이런 생각하고 있지. 지 시간도 없는데 빨리 통행 신고하고 빨리 범인한테 주는 맞지 맞지? 이런 생각하고 있지 맞지?
아니요, 이번엔 틀리셨는데요.
그래, 나 사람이지. 너네 틀릴 수도 있어. 네, 맞습니다. 이리 봐봐. 나는 네 한숨 쉴 때마다 난 네 생각 다 알고 있어요. 니 또 한숨 쉬네. 니 또 생각하나 보네. 또 맞춰볼까 네 생각. 맞춰볼까? 맞춰볼까? 싫어. 니 나 왕따 시킬까봐.
뭐? 지금 대통령님께서 오신다.
기가 정말 좋으시군요.
부장 정장. 여자친구는 잘 되고 있나? 헤어졌어요.
본부장 최지환.
아버지 사업 잘 돼가라.
망했습니다.
준장 최도일.
새로 부임한 친구인가?
근무한 지 7년 됐습니다.
시작.
10년.
처음엔 철저에 따라 진행하겠습니다. 애국가를 부르겠습니다.
동해물. 시간이 없습니다. 보전하세. 시간이 얼마나 남았지? 50초 남았습니다.
내가 직접 통화하겠네.
나이 나라의 대통령일세.
뭐 대통령? 그러면 오바마도 어디서 뻔치고 있어.
얼마나 외교는 몇 살이야?
뭐 왜?
어디야?
서울역 근처 PC방에서 왜?
몇 층이야?
왜 오려고? 야, 안 돼! 야, 우리가 언제 서울역 PC방을 찾아가? 네가 와!
차렷! 경례!